사사기 8장 그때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도온에게 말하였다. 장군께서는 미디안과 싸우러 나가실 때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그들이 기도온에게 거세게 항의하니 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번에 내가 한 일이 당신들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에브라임이 떨어진 포도를 주운 것이 아비에셀이 추수한 것 전부보다 낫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미디안의 우두머리 오랩과 스앱을 당신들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그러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당신들이 한 일에 비교나 되겠습니까? 기도온이 이 말을 하니 그들의 노여움이 풀렸다. 기도온이 그가 거느리는 군사 300명과 함께 요단강을 건너 지친 몸이지만 계속 적들을 추격하였다. 기도온은 숲곳에 이르렀을 때 그곳 사람들에게 사정하였다. 나를 따르는 군인들이 지쳤으니 그들에게 빵 덩어리를 좀 주십시오. 나는 미디안의 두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숲곳의 지도자들은 우리를 보고 당신의 군대에게 빵을 주라니 세바와 살문나가 당신의 소나귀에 들기라도 하였다는 말이오? 하고 비아냥거렸다. 그러자 기도온이 대답하였다. 좋소, 주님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나의 손에 넘겨주신 뒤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당신들의 살을 찌르고야 말겠소. 거기에서 기도온이 분우엘로 올라가 그곳 사람들에게도 같은 사정을 해보았지만, 분우엘 사람들의 대답도 숲꽃 사람들의 대답과 같았다. 그래서 그는 분우엘 사람들에게도, 내가 안전하게 성한 몸으로 돌아오는 날, 이 망대를 헐어버리고 말겠소, 하고 말하였다. 그때의 세바와 살문나는 겨우 만오천명의 군대를 데리고 갈골에 진을 치고 있었다. 이들은 모두 사막부족의 군대 가운데서 살아남은 자들인데, 이미 칼 쓰는 군인 12만 명이 전사하였다. 기도온은 장막에 사는 사람들이 다니는 길을 따라 동쪽으로 노바와 욕부하까지 올라가서 방심하고 있던 적군을 기습하였다. 미디안의 두왕 세바와 살문나가 또 도망치니 기도온이 그들을 추격하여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온 군대를 전멸시켰다. 요아스의 아들 기도온이 헤레스 비탈길에서 전쟁을 마치고 오다가 숲곳 사람 젊은이 한 명을 포로로 잡아서 캐무르니 그 젊은이가 7 7명이나 되는 숲곳의 지도자들과 장로들의 명단을 적어 주었다. 기드온는 숲곳에 이르러 그곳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여기 세바와 살문나가 있다. 너희는 나에게 우리를 보고 당신의 지친 군대에게 빵을 주라니, 세바와 살문나가 당신의 소나귀에 들기라도 하였다는 말이오 하면서 나를 조롱하였다. 기드온는그 성읍의 장로들을 체포한 다음에 들가시와 찔레를 가져다가 숲곳 사람들을 응징하였다. 그리고 그는 부누엘의 망대도 헐고 그 성읍 사람들을 죽였다. 그런 다음에 그는 세바와 살문다에게 물었다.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사람들은 어떻게 생겼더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그들은 당신처럼 하나하나가 왕자와 같았습니다. 기도온이 말하였다. 그들은 나의 어머니에게서 난 형제들이다. 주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너희가 그들을 살려주기만 하였더라도 내가 너희를 죽이지는 않을 것이다. 기드온은 마다들 예들에게 어서 그들을 죽이라고 명하였다. 그러나 그는 아직 어리고 두려워서 칼을 뽑지 못하였다. 그러자 세바와 살문나가 기드온에게 말하였다. 산의 대장부답게 내가 직접 우리를 쳐라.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쳐서 죽이고 그들이 타던 낙타의 목에서 초승달 모양의 장식을 떼어 가졌다. 그 뒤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말하였다. 장군께서 우리를 미대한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으니 장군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대를 이어 아들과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기도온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나는 여러분을 다스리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아들도 여러분을 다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직 주님께서 여러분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기도온은 말을 계속하였다. 여러분에게 한 가지 청이 있습니다. 각 사람이 얻은 전리품 가운데서 귀고리 하나씩을 나에게 주십시오. 미디안 군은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모두 금 귀고리를 달고 있었다. 그들은 기꺼이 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하면서 겉옷을 펴고 저마다 전리품 가운데서 귀고리 하나씩을 거기에 던졌다. 그의 요청으로 들어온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1 7 0 0세겔이나 되었다. 그 밖에도 초승달 모양의 장식품과 폐물들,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주색 옷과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다. 기드온은 이것들을 가지고 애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가 사는 오브라 성읍에 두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이 그곳에서 그것을 음란하게 섬겨서 그것이 기도온과 그 집안의 올가미가 되었다. 이와 같이 하여 미디아는 이스라엘 사람에게 복종하게 되었고 다시는 고개를 들지 못하였다. 기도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은 전쟁이 없이 평온하였다. 요하스의 아들 여룻바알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살았다. 그런데 기도온은 아내가 많아 친아들이 70명이나 되었다. 또 세겜에 있는 첩과의 사이에서 아들이 하나 태어났는데 그 아들에게는 아비멜렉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요하스의 아들 기드온은 나이가 많을 때까지 잘 살다가 죽어서 아비에셀 사람의 땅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하스의 무덤에 묻혔다. 기드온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바알을 음란하게 섬기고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았다. 이스라엘 자손은 주의 모든 적으로부터 자기들을 건져내신 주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았다. 또여룻바알이라고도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선을 베풀었지만 아무도 그 가족에게 은혜를 갚지 않았다.